바로 시작하는 거야? 아니, 환영하세요 뭐 그것도 아니고 그냥 바로 시작해버리는 거야? 바로 시작해. <laughs> 이상현상 아니야? 이 정도면? 어, 없는데? 뭐지? 패드로 되나? 패드로 되네? 아니, 키마가 더 편해.
평화로운데요? 성공? 이걸 연속 8번 맞추라고? 근데 사실상 앞으로 가야 그거잖아. <laughs> 진행. 아, 8번 맞추라고? 응. 소리 너무 크진 않겠지? 갑자기 막 깜놀 막 이런 거 생길 것 같아서. 뭐 없어요. 고요한데? 평화로운 지하철. 와, 틀린 게 있었다고? 뭐가? 뭐가 틀린데?
통과. <laughs> 3,000엔? 엔화 환율이 얼마였지? 갑자기 궁금하네. 영 하나 붙이면 엔화였나? 뭐 없는 것 같은데? 맞아요? 응, 뭔 소리? 아니, 여기서. 어? 어? 음, 원래 이랬나? <laughs> 와, 모든 걸 의심해. 어, 이게 원래 가로였나? 아니지 않아? 이게 세로 문이 뭐 이렇게 문자가 오는 거야? 누구야? 어, 이상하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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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거인 뭐야? <laughs> 깜짝이야. 아, 원래 가로네.
<laughs> 이것도 보고 이것도 보려고요. 이것만 보면 여기가 안 보이니까 이것도 보고 이것도 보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보려고요. 없는데? 글자까지 외워야 하는 거 아니지? 아, 진짜 없는데. 오, 저 진짜 깨면 환불합니다. 4,500원 바로 환불하고 바로 이어서 8번 지하철 가겠습니다. 한 번에 깨면 8번 지하철까지. 4,500원 가격도 똑같더라. <laughs> 걸음걸이가 좀 빠른 거 아닌가? 그렇게 보이는데? <laughs> 가격도 딱 4,500원이더라고요. 이상하다. 뭐 없는데? 이건 진짜 없는 것 같아. 똑같잖아. 어라? 근데 이게 좀 다르지 않나? 여기 이게 아니라 이쪽 벽에 있어야 되지 않나? 또 네모난 거?
없는데? 딱히. 오. 와. 세 번? 세 번만 하면 돼요? 뭐야, 쉽잖아. 세 번. 5, 6, 7, 8이니까 네 번이지. 네 번. 아무튼 서너 번? 어, 너무 쉽잖아. 빨리 걷잖아. 운동하시나 보네. <laughs> 6? Flag 세워버리고. 어? 어, 아니구나. 어느 정도 외웠어요, 이제. 포스터는 6개 맞고요. 금연도 하나 있고, 이쪽 벽 끝에 금연 표시 하나 더 있고요. 검은색 환풍구 같은 건 2개 맞고요. 문도 3개 맞아요. 그리고 이 노란색은 다섯 번째 칸에 있고, 글자도 나눌 분자로 시작하는 글자 맞고요. 포스터는 이게 맞나? 아니지 않나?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잖아. 이게 무슨 내용이지? 그래도 지하철 광고에 쓰는 건데 그림체가 통일성 있어야지. 위는 이렇게 해놓고 아래는 깔끔하게 해놓고. 아, 그래요? 일본어 못 읽어. 이상하다. 이렇게 할 리가 없는데. 다른 것도 한번 보자. 아, 아르바이트 파트 모집인데요? 파트타임 알바. 이렇게 모집할 리가 없잖아. 와, 이거 미치겠다. 에이, 그림이 이건 아니지. 이거 성공하면, 아, 그런 내용이에요? 7이야? 에이, 아니지. 아, 근데, 어, 아, 갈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저렇게 할 리가 없어. 그림체를. 오케이. 그래도 지하철 광고인데. 단숨에 7? 그죠? 원래 그림 한번 확인해야겠어요. 그지? 맞지? 아, 하... 그래, 그림체가 통일성이 있어야지. 다 왔어요? 그러네. 진짜 환불해야 되나? 30분밖에. 아니, 지금 녹화 킨지 19분인데 깨버린다고? 진짜 환불합니다. 2시간이니까. <laughs> 저는 고객으로서의 마땅한 권리 이행하는 거라 죄책감 안 느낄 거예요. <laughs> 죄책감? 아, 하고 싶어 하는 거지. 뭐 죄책감까지야. 그리고 미안하잖아. 사서 힘들게 만들었는데. 맞지? 근데 환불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하는지 몰라. 없는데?
해본 적이 없어. 개 무서워. 뭐야, 왜, 무슨 일인데, 무슨 일인데, 무슨 일인데, 무슨 일인데, 왜 그러는데, 무슨 일인데. 이거 갑자기 하니까 진짜 무섭네. 8번. 이거 깨면 갑니다. 어? 저 끝에 뭐 이상한 거 있어요. 이상한 애 서 있잖아. 맞잖아. 저 이상한 애 서 있잖아. <laughs> 맞잖아. 이상한 애 서 있잖아. 8번. 앞으로 아마 이상현상이 없어야 클리어지. 잘하고 있어. 다 왔어. 이번에 이상현상 없으면 그냥 깨는 거야. 뭐 이렇게 잘 풀린다고? 얼마나 절망감을 안겨주려고. 나를 얼마나 힘들게 하려고. <laughs> 여기서 실패하면 얼마나 힘든데. 얼마나 힘들게 하려고. 이 사람 코수염이 있었나 원래? 진짜 힘들겠다. 여기서 0으로 가면. 하... 전체적인 위치는 맞아요. 포스터 위치랑 개수랑 CCTV 모서리 하나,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맞아요. 그리고 이 네모난 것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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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맞아요. 8월 8일 맞아요. <gasps> 이거 없는 것 같은데? 깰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진짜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없는 것 같은데? 진짜 나 깨게 해주는 거야?
10월 12일 맞아요. 3000엔 맞아요. 패스 P F F E S. <laughs> 없는데? 없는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다음 게임 뭐 하죠? 아, 미안. 재밌게 해줬어야 되는데 진짜. 아깝다. 이렇게 빨리 깨버렸는데 어떡하나. 근데 발이 떨어지질 않네? <laughs> 열심히 만들었을 텐데. 미안해라. 아, 끝난 것 같은데? 없잖아. 이거. 없잖아. 수고하셨습니다. 어? 잠깐만. 근데 이거 하나 더 있어야 되지 않아? 이 8번이? 저쪽에 하나? 아닌가? 이상한데 이거 개수는 안 봤는데 이거는? 이거 하나 더 있어야 되지 않나? 이상하다. 이 출구 이 간판이 저게 저쪽에 하나 더 있어야 이쯤에 하나 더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는데 아닌가? 아, 어떻게 해야 돼? 지금 8번인데. 이거 맞으면 게임 끝나. 근데 내 기억엔 이거 하나 더 있었어. 기억을 믿을까? 어떻게 할까? 내 생각엔 저게 여기 하나 더 있었어. 하, 맞나? 아닌데. 아, 나 근데 나 진짜 이거 이게 여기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씨, 맞나? 잠깐만. 이쯤에 하나 더 있었는데. 이상하다. 맞나? 아, 이거는 그냥 당해야겠다. 0으로 가는 거라고? 와. 아니, 나 이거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이쯤에 하나 더 있었던. 아, 이상하다. 다른 거는 이상 없어. 다른 거 딱히 없어. 글자 날짜 다 맞고요. 문제 없어. 아, 근데 이거 실패하면 이거 다음에 한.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끝났어. 하나밖에 없던 게 맞았네. 27분? 수고하셨습니다. 저 내보내주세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나 근데 환불 해본 적 없는데? 뭐야 이거? 26개의 그게 있대. 아, 그렇구나. 재밌었습니다. <laughs>